월요일 보이는 Q.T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김민환 목사고요.
저는 김주현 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간사님, 수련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아직까지 수련회를 갈지 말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 사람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이나 권면의 말이 있다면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고민은 멈추고 어서 수련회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 우리 같이 받으면서 성장하는 뉴송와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책 읽듯이 <laughs> 여러분들 결심하시고 하나님을 찾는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나오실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실 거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련회라는 것은 내가 시간을, 물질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따로 드리는 거잖아요. 나의 상황, 내가 있는 그 환경 속에서 내 마음대로 있는 상태에서 주님 저를 만나주세요가 아니라 주님을 만나기 위해 난 이 시간을 구별하고 주님을 만나기 위해 이 시간, 이 돈을 사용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또 특별한 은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수련회에서 만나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욥기 15장 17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희가 읽을 말씀은 15장 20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간사님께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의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아멘.
아멘. 아, 간사님, 우리 욥기를 이제 15장 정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어려워요. <laughs> 어렵습니다.
아, 정말로 어려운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어렵지만 또 씨름하고 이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거기서 주는 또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은 엘리바스의 이야기예요. 제가 이야기했던 그 구조 있죠?
네.
하나님께 탄식의 기도를 할 때에 이 세 친구가 욥 왜 그렇게 말하냐? 네 죄 때문에 그런 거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그럼 욥이 그 얘기를 듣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반박을 하고 자기 변호를 하면서 또 그 변호를 하면서 답답한 거야.
네.
하나님께 또 탄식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그 또 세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기도를 듣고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 네 죄 때문에 그런 거다. 지금 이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3바퀴 쭉 돌아고요. 다시 또 엘리바스 차례가 된 거예요. 엘리바스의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되는데요. 우리 간사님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좀 느낀 거나 혹시 나눌 이야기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이 엘리바스가 이제 오늘 큐티에서 처음으로 하는 말 17절, 18절을 새 번역으로 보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내게 가르쳐 줄 것이 있으니 들어보아라. 내가 배운 지혜를 네게 말해주겠다. 이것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들도 자기 조상에게서 배운 공개된 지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제가 욥과 같은 상황에서 이 말을 들었다면 아마 어쩌라고 이러지 않았을까. <laughs> 네, 약간 그런 심정이었어요.
어쩌라고 난 지금 힘든데.
제가 지지난주에 저희 보이는 큐티에서도 엘리바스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꼭 엘리바스 큐티를 할 때가 되면 좀 마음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제일 별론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제일 팩트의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옳은 말이고, 그쵸?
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다 참된 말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고난의 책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먼저 우리가 욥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욥이다 라는 마음을 갖고 이 책을 읽으면 고난에 대한 말씀이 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간사님이 금요일 날 또 큐티 때 나왔던 거, 그리고 제가 목요일 날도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이 책은 공동체를 위한 책일 수 있겠다.
네. 네.
왜냐면 이 공동체 안에서 힘들고 고난 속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설명해주는 책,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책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만약 내가 친구라면 나는 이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우리 간사님이 고통 가운데 있다면, 목사님이 고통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나눌 게 있으신가요? 끝인가요?
아니, 그냥 되게 별로였다.
아, 별로였다 말씀드리면서 약간 좀 찜찜하고 그렇게 마무리가 됐군요.
<laughs> 네. 네.
<laughs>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욥기 15장 이 뒷장이에요.
네.
4절 5절의 말씀, 4절 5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엘리바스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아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전에 엘리바스는 뭐였냐면 우리가 죄를 지은 거 아니겠냐. 너가 지은 죄가 있지 않겠느냐. 확실하진 않지만 죄가 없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느냐라는 식으로 얘기가 됐는데 이제는 이 말이 좀 더 거칠어져요.
네.
그래서 이미 죄인이 됐습니다. 너는 죄인이고 너는 악인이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20절부터 24절 악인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무섭게 얘기합니다. 결국에 뭐냐면 악인이 이런 심판을 당할 거기 때문에 너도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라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본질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친구들이 처음 찾아온 이유가 뭐예요? 그 본질이 무엇입니까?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욥을 만났을 때 울고 함께 해주고 고통에 대해서 침묵했던 그 본질이었는데 시간이 지나자 자신의 마음, 자신의 생각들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그 본질은 사라지고 변질되어지고 심판과 이 사람에 대한 정죄와 너는 악인이다 라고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씀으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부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모임의 본질을 기억하라. 특별히 뉴송와이 안에 이 모임의 본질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뉴송와이가 왜 모여 있습니까? 재밌게 놀기 위해서 있는 이유가 아닙니다. 노는 것은요, 도구예요. 이 사람과 함께 행복해하는 것은 도구입니다. 무엇을 위한 도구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위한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모임 가운데 그 본질은 사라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그 본질은 사라지고 누군가의 뒷얘기를 하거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거나 심판하거나 정죄하는 그런 본질에서 벗어나는 자신의 기쁨과 우리의 기쁨이 초점이 되어버린 모임이 될 때에 그 모임은 기쁨 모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임이 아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본질을 기억하며 붙잡으며 지키는 우리 뉴송아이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예, 두 번째는 제가 또 고민했던 게 뭐냐면 이 QT의 제목이기도 해요. 뭐냐면 하나님의 고민입니다. 하나님의 고민. 무슨 말이냐면 이 악인이 받을 심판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엘리바스가 악인이 받을 심판 굉장히 무섭게 이야기하죠. 그 심판을 들으면서 회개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심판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QT에 나왔지만 9.11 테러 사건 같은 경우, 뭐 이태원 참사, 그리고 세월호 사건 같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그냥 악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악인은 이렇게 심판받아야 된다라고 우리는 쉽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실까? 물론 악을 싫어하시죠. 악인에 대해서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심판도 하시는 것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쉽게 그냥 너 악인이니까 너는 끝, 너는 의인이니까 잘 될 거다, 이렇게 하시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단적인 예로요, 요나 말씀이 있어요. 요나 말씀 우리가 잘 알 텐데, 이 니느웨가 어떤 나라입니까? 도시입니까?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아주 악한 민족 중에 그 민족인 것이죠. 그래서 이 요나조차도 하나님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이들이 회개하지 않고 그냥 심판을 받기를 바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요나가 가서 회개하기를 전파하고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당한다라는 말을 전파하여서 이들이 돌아오기를 바랬다라는 거지, 심판을 그냥 너희들 악하니까 악인이니까 단숨에 심판을 받아라라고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실 때 기뻐하실까? 그 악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닐까? 그 악이 바뀌어서 선으로 바뀌고자 하는 그런 고민이 없으실까? 제가 하나님의 고민이라고 했잖아요. 그 고민의 결과물이 뭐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 악인입니다. 악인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엘리바스에 의하면 우리는 그냥 끝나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고민하시는 거죠. 그 악을 내버려둘 수 없지만 그 악을 또 그대로 품을 수도 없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고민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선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로마서 큐티하지 않았습니까? 누구든지 악인이든지 악인이 아니든지 의인이든지 죄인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악에 대한 심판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의롭다 하심을 말씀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나님은 악을 싫어하지만 악에 대한 심판에 대한 고민이 있고 그 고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심판당하지 않고 이렇게 뉴송와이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지 않는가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도 기억하시며 그 말씀 붙잡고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간사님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또 이렇게 욥기를 보면서 공동체를 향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엘리바스와 같은 모습으로 서 있지는 않았나 돌아봅니다.
아멘. 아멘.
누군가의 아픔, 또 누군가의 상처들을 보며 그것들을 헐뜯고 비난하기에 바빴던 저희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하여 주세요.
아멘.
이제 주님 앞에 나와 더욱더 온전하고 거룩한 길을 주님께서 초청해 주신 그 길대로 걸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비본질적인 것에 목을 매는 게 아니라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그 본질에 매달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 뉴송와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멘.
이번 수련회에 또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서 함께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정말 이번 한 주도 더욱더 힘을 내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월요일 힘들고 피곤하겠지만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끝까지 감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